이천십오 년 칠월부터 구월까지 삼 개월 날씨 전망입니다. 어제가 일 년 중 낮이 가장 길다는 절기 하지였는데요. 하지는 가뭄이 끝나고 장마가 시작되는 때이기도 합니다. 올해 장마는 모레 이십사일부터 시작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십사일부터 제주도와 전남지방부터 장마가 시작되면서 이십오일에는 충청도와 남부지방 곳곳에도 비가 오겠습니다. 요즘 서울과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극심한 가뭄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아쉽게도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에는 아직 장맛비 소식이 없습니다. 하루빨리 가뭄 해결에 도움이 될 장맛비가 내리길 바라면서 최근 날씨 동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은 유월 일일부터 이십일까지의 최근 날씨 동향입니다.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을 주로 받는 가운데 남서풍의 유입과 일사로 인해서 낮 기온이 크게 올랐고요. 대기가 불안정해 내륙 지역에 천둥과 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자주 내렸습니다. 기온은 평년보다 높았고 강수량은 평년보다 적었습니다. 다음은 앞으로 삼 개월 동안의 기압계 전망입니다. 칠월에는 남쪽을 지나는 저기압의 영향을 주기적으로 받아 흐린 날이 많겠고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올 때가 있겠습니다. 팔월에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 때가 많겠고 상층 한기가 내려오면서 대기 불안정과 발달한 저기압의 영향으로 많은 비가 올 때가 있겠는데요. 지역적인 차이가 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월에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세력이 약화되면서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을 주로 받겠습니다. 앞으로 삼 개월 동안의 평균 기온 강수량을 보시면 기온은 칠월에 평년과 비슷하거나 높겠고 팔월과 구월에는 다소 낮은 경향을 보이겠습니다. 강수량은 칠월과 구월에는 평년과 비슷하거나 적겠고 팔월에는 평년과 비슷하거나 많겠습니다. 지금까지 삼 개월 날씨 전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